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직선으로 둘러싸인 어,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이 삼각형의 넓이. 자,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y 절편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교점을 알아야 됩니다. 우선 교점부터 구해보면 여기 사 엑스 더하기 삼 와이 더하기 육은 영. 어, 여기에다가 삼을 곱하자. 삼 곱하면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십오는 영. 그래서 위에 식과 아래식을 더해버리면 칠 엑스가 되고 그 다음 y는 없어지고 여기는 이십일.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. 그래서 x가 마이너스 삼일 때 여기에다가 대입하게 되면 x 마이너스 삼 대입하고 마이너스 y 더하기 오는 영. 그러면 y는 이가 되겠다. 그래서 이 점의 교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삼, 이가 되고 그 다음 여기 y절편, y절편은 x가 영일 때 값이니까 여기가 오가 될 겁니다. 마찬가지 여기에서 y절편 x가 영일 때 값이니까 y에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된다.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이. 그러면 최종적으로 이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이분의 일에 여기 밑변 오에서 마이너스 이를 빼버리면 여기는 칠이 되고 그 다음에 높이는 여기에서 x좌표가 높이 역할을 합니다. 그런데 마이너스 높이는 항상 양수기 때문에 여기가 삼이 될 겁니다. 여기가 비록 좌표로는 마이너스 삼이지만 높이는 길이기 때문에 양수로 바꿔서 계산을 해야 된다. 그래서 답은 이분의 칠, 삼, 이십일. 답은 이 번.